안녕하세요. 2월에는 많은 브로커들의 행사가 있었는데요. 그중 이스트 리버 근처에 위치한 고급 주택지역으로 수많은 아티스트들과 유명 인사들이 거주하는 동네인 서튼 플레이스 지역 Sutton Tower 콘도를 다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서튼 타워는 이스트 리버 지역에서 가장 높은 콘도 중 하나이며 뉴욕의 바쁜 분위기와는 다른 평화로운 느낌을 제공합니다. 오늘 파티는 100여 명 정도의 top 브로커들만 private하게 초대하여 가장 높은 층 80층에 위치한 65 million 한화 936억의 매물로 나와 있는 펜트하우스에서 열렸습니다. 이 콘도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건축가인 토마스 줄 한센의 디자인이 돋보이는 곳으로 침실 5개, 욕실 6개 반, 9191 square feet로 15피트 천장 높이의 duplex 레이아웃으로 맨해튼 스카이라인 사면이 보이는 어마어마한 웅장함을 자랑합니다. 스마트 시스템 Prewire가 장치되어 있고 센트럴 파크에서 이스트 리버가 내려다 보이는 와인 storage room의 크기는 우와 소리가 절로 나게 합니다. 제가 토마스 줄 한센의 디자인을 좋아하는 이유는 언제나 친자연적인 영감으로 작은 욕실 하나까지도 고급스러움과 우아한 디자인을 잘 표현해서입니다. 서튼 타워를 포함한 여러 명작을 통해 그만의 독특한 건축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디자인은 우아하고 세련되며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특징이 있습니다. 남향을 향한 166 square feet 크기의 두 배로 높은 천장 높이를 가지고 있는 로지아가 있는데요. 로지아는 건물의 외벽에 위치한 반개방형 구조를 의미합니다. 이는 벽과 지붕이 있지만 한쪽 벽이 열려 있어 바람과 자연광을 쉽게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 80층 높이에서 안성맞춤입니다. 주방으로 들어가는 복도에는 full size의 서브제로 와인 cellar가 있고요. Grande 사이즈의 주방에 들어서면 개방형 구조와 view에 압도당하게 됩니다. 이태리에서 공수된 스타트 아이에토 marble에 서브제로 및 울프 가전제품, 이태리 주문 제작한 white lacquer 캐비넷, butler를 위한 식료품 저장실, 이태리 장인 정신으로 만들어진 주방 구조를 완성합니다.
이 펜트하우스 레이아웃 특징은 butler 방을 제외한 모든 침실이 2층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인데요. 워낙에 9191 square feet의 사이즈가 하우스같이 웅장한 크기라 휴식 공간과 엔터테인먼트 공간을 복층으로 분리해 놓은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7개의 욕실에서는 창문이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가장 아름다운 view를 가진 마스터 욕실은 숨막히는 city view를 내려다보며 현대적으로 모던한 스파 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태리에서 공수된 비앙코 돌로미티 marble과 칼라카타 gold marble, 토토 네오레스트 toilet, 그리고 그림 같은 view를 보며 soak-in 욕조까지 흠 잡을 곳이 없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건축가는 계단 하나하나까지도 LED 라이트를 이용해 세심하게 디자인하였습니다. 모든 침실에서 내려다 보이는 맨해튼 skyline view는 감탄을 멈출 수 없게 합니다. 서튼 타워는 뉴욕의 상류층과 유명인들이 선호하는 주거지로 널리 알려진 서튼 플레이스 지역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이 지역은 1920년대에 고급 주택지로 개발되었으며 당시 많은 부유한 가문들이 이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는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으며 서튼 타워와 같이 현대적인 건축물이 그 역사적 가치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뽀샵 넣어주세요.